여행 첫 번째 목적지
그 돈을 쓸어 담으시는 데가 여기 이런 데 담.
구름 빵들.
네, 사천.
것 같은데 요건 또 물짜장.
얘 진짜 잘 잔다. 아, 이거 추억이다 이거.
호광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오늘은 군산여행 당일치기로 동생네 부부랑 갑니다.
갑니다.
그리고 디지털 디톡스 핸드폰을 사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비행기 모드로 영상 촬영용으로만. 라디오도 안 돼?
원래는 안 듣더라고요.
근데 라디오까지 없으면 너무 삭막한데?
그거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하드코어입니다. 라디오 불가.
다행 그래도 100 몇 킬로밖에 안 돼요. 저번보다는 저번하고는 차원이 달라.
그치?
저번엔 너무
1시간 반, 아, 2시간 반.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자, 끝말잇기 대결 휴게소에서
휴게소에서 메뉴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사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시작은 누가 할까?
주전부리 같은 거.
먼저 하세요.
먼저 해. 첫 단어 한번 해봐. 던져봐. 해봐.
왜 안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
짜장면.
면치기.
기름!
아, 아간 타임.
까마귀는 그러면, 아니, 그럼 이거 1대 0이고 3판으로 해.
아유,
3판으로 해서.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그래, 일단 1대 0.
구역.
오이 여자.
자신감.
감성. 감성, 그래, 감성.
성장.
오, 좋은 단어다. 장녀. 장녀잖아. 장녀.
여섯.
녀석?
여섯.
녀석 인정해줘야 돼? 해봐요. 검색 안 되는데? 아, 그래, 녀석 인정해줄게. 석굴암.
남세포.
포병.
오, 친구들.
엉다리. 엉다리.
리튬. 리튬. <laughs> 맛있게 잘 먹을게요. 나 끝말잇기 고수였어.
한 판을 이겨야 되는 거잖아, 한 판.
3판 우선. 이겼잖아.
아니, 한 판을 먼저 이기는 거죠.
뭐 이런 억지가 다 있어, 진짜. 아, 그래? 뭐 해줘? 그래. 잘 먹을게요. 아무래도 끝말잇기는 안 되겠다.
진짜 일부러 못
여기 고수야 여기.
아,
승리!
이거 거의
여기 고수, 이거 고수.
경치보다는 뭐 아니.
예산 예당 휴게소 들려서 잠깐의 간식을 먹고 갈 거예요.
예산 휴게소. 끝말잇기 초고수한테 당했습니다. 떡밥 한번 던져주고 바로 발라주네요. 이거.
<laughs> 진짜?
이렇게.
오. 유명하다는 사과당 사과파이를
여기 사과당이
자, 먹어보자고요.
우리 둘이서 먹는 거야?
속 봐봐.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소에서는 무조건 먹어야 되는 호두과자.
호두과자. 배강금, 배강금.
여행 첫 번째 목적지 이성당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은 8시 40분인데 벌써 이렇게 줄이 길어요. 찍고 있는 거야, 이거? 오, 신기하다. 우리 지금 줄 서고 있고요. 약
스윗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laughs>
한 10분 정도 됐답니다.
이게 엄청 유명한 거랍니다. 지금 줄 서서 완전 쭉쭉쭉 나가요.
이게 단파.
이거 돈을 쓸어 담으시는 데가 여기 이런 데 담으네요. 혹시 제빵사에 관심 있나요? 네?
노관심.
먹는 것만 좋아하시나요?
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봤어?
어.
슈크림빵도 베스트네. 슈크림빵 사야겠다.
맛있게 생겼죠? 이것도 맛있게 생겼죠?
아빠 좋아. 이런 빵들. 흑당고. 단팥빵, 연채빵, 슈크림빵, 소세지빵, 미니 맘모스.
다이어트 포기.
다이어트. 오늘은 치팅 데이. 이 시골 풍경. 다들 노랑 쇼핑백을 하나씩 다 기본으로 들고 다니고요. 이거 들고 다니는 사람들은 여행객이라는 거. 수원사진관 도착!
도착! 디톡스하기 힘들어요.
안에 구경해볼래?
뛸게요.
초원 사진관 안에 이렇게 사진 찍는 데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도현 오빠 턱 좀 당기세요, 이렇게. 네, 하나, 둘, 셋.
진짜 아날로그 감성.
네, 아날로그.
자, 이제 그럼 물짜장 먹으러 가나요? 혹시 여기에 나와 있나요?
네. 물짜장이 이쪽이에요. 이쪽 아니면 이쪽.
그 이성당 있잖아요. 그 옆에 큰 길 있었잖아요.
일단 자기 말이 맞다고 우기는 사람.
그 옆에 그걸 건너야 돼.
안다고 하는데 지켜보자고요.
아예 반대.
지도 찍을 때 이쪽이었는지
<laughs>
거기에 빈해원 옆에 복성루라고 또 있거든.
이쪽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또 유명한 맛집.
지금 내비가 없어서 목소리 큰 사람이 장땡이거든요. 지금 보여요?
와!
<laughs> 뭐.
고추 짜장 먹고! 짬뽕 먹고!
어, 뭐야, 이것도 만만치 않다.
우와, 우와.
아무데나
작은 성 먹고!
어떻게 된 일인가요? 지금 한참 걸어왔는데? 네? 예, 말해보세요.
아니, 확실한 척은 다 하더니. 아, 내가 봤을 때 여기 하나 더 가서야.
<laughs> 목소리 큰 사람 이거 어떻게 됐어요? 예?
뭐예요?
얼마나 더 가야 되죠?
아니, 빠꾸를 해야 돼. 빈해원 여기 130m밖에 안 되는데?
그럼 여 주변이네.
130m 그러면 주변이네요. 그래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이쪽 한번 봐볼까?
예.
그래, 아, 이쪽이었던 것 같아.
와, 본 거 같은데?
아날로그 역시.
맞아, 이 박물관이었어. 이 박물관.
아, 좀 안으로 더 들어갔어야 됐나, 맞아.
아, 내
다시
길이 맞긴 맞았구나.
갑자기 목소리 또 커졌죠?
목소리 커지는, 네, 매형이 갑자기 다시 또 목소리 커집니다.
아직 아니야.
<laughs>
아, 내 길이 맞긴 맞았구나.
안 받았어, 아직.
다시 발걸음에 힘이 실렸어요.
여기잖아, 빈해원. 여기 길거 맞네.
아, 그니까.
찾았나요?
요거야, 여기야, 여기.
네, 제가 맞췄습니다, 여기.
네.
뭘 맞추긴 뭘 맞춰.
아, 빈해원. 예, 빈해원 결국 도착했습니다.
앞으로 들어가야 돼, 여기가.
네, 맞아요. 여기 아니에요. 원래 일로 들어.
아, 뒷문 빈해원.
그리고 이거 간판 바뀐 거야.
<laughs>
어찌저찌해서 잘 찾았어.
자, 제가 맞췄습니다.
여기 짬뽕거리인가요, 여기가? 예, 여기입니다. 웨이팅이라고 했지만 웨이팅이 안 되는 이 개이득의 상황?
지금 몇 시지?
지금 50분이요.
오!
아. 자, 제가 맞췄습니다. 여기가 특색이 있는 이유는 건물하고 안에 들어가면 이 내관이 되게 특이해요, 인테리어가.
네. 예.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오늘 금요일이니까?
주말 아닐까요?
방송에도 많이 나왔고 되게 특이하다고 여기실 거예요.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안에 크다. 오케이, 그럼 좀 돌아다니고 있을까?
네.
정확하게 10시에 오픈한다고 하니까. 군산 짬뽕.
왜요?
와, 여기 의자가 진짜 특이하다. 아, 홍영장. 다 다른가 봐.
어. 여기.
여기 앉으라고 한 것 같은데? 우와, 저기 안에 한번 시키고 가볼까? 우와, 여기 안에가 되게 좋다. 멋있다. 그 영화에서 본,
방도 신기하다.
방 요런 데서 묵어도 좋겠다. 사천탕수육도 있네?
사촌상속도 맛있겠다.
응.
사천 탕수육 하나랑
소로의 대로에? 소로?
서로 하자.
물짜장.
너무 많아.
아니, 시켜보고서 부족하면 시키자.
그래? 응.
한
맞아, 맞아.
그래.
번에 너무 욕심내지 말고.
뭐 시키게?
인테리어가 되게 특이하다. 2층으로 이렇게 가서.
짜장 대기 중입니다. 아, 오, 그치, 매콤한 색깔.
사천은 이런 색깔이었구나.
일단 비주얼 합격이에요.
오.
얘는 색깔이 안 잡혀.
디카. 두 디카 결과물이 궁금하네요.
예, 사천 탕수육 나왔습니다.
일단 혈스 방지를 위해 난 양배추를 먼저 먹도록 할게.
맛이 어때요?
살짝 매콤하면서
약간 매콤하면서 고추장 소스 막 이런 느낌인가?
케첩 맛도 나.
바삭하진 않아요?
케첩? 바삭은 아니에요.
그냥 일반 옛날 탕수육에 고추장 소스 베이스 뭐 이런 케첩 소스 베이스, 새콤 매콤.
아, 이게
딱 그 맛이에요.
얼마나 표현 잘하나 보자.
먹으면은 우리 옛날에 요즘 탕수육 느낌 아니고 옛날 탕수육 있잖아요. 그 약간 포슬포슬한 식감, 옛날 탕수육에 소스가 발린 느낌.
오, 포슬포슬 새로운 표현했어. 오, 발전했어.
진짜 그 느낌이야.
오.
예?
<laughs> 우와.
물짜장.
아, 이게 하는 거구나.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신기하다. 물짜장은 이런 접시에다가 이렇게 담겨서 오네.
이게 면이 우동면일 것 같은데 요건 물짜장이라는 면입니다.
물짜장 비주얼은 솔직히 먹고 싶진 않아요.
울면
소스 맛보다
네.
먹어봐. 그 맛이야, 맞아.
울면 우동을 더 전분을 더 넣어서 더 걸쭉하게 만든 느낌. 네, 그 맛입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나 일반 짜장보다 이게 더 맛있어.
호불호의 영역, 그리고 호불호의 영역은 아닙니다. 대부분 호예요, 이거.
님 감칠맛 대박이야.
약간
대박이야?
응, 먹어봐. 짬뽕까지 나왔고요. 군산 짬뽕.
응?
마지막 잡채밥.
예, 마지막 잡채밥.
여기는 짜장. 짜장도 있고.
약간 아마.
뭐?
잡채밥에 짜장이 같이 나오는 건가요? 잡채밥에 짜장이 같이 나와요.
짜장 빠짐없이 맛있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1시 45분 먹고 나왔는데 벌써 웨이팅 줄이 길어졌어요.
잠깐만.
자, 다음 일정은 동국사.
다음 일정 동국사인데 지금
아이고, 이게
동국사 쪽으로 가서
지도 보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를 이게 어디야? 어디를 확대한 거야 이거?
동국사가 여기 있잖아요.
아니 여기 있는데.
그러면은
이거는 저쪽 조금 더 멀리 떨어진대요. 이거 철길마을이 조금 가야 됐어요. 이쪽으로.
아, 여기 있는 거 지금 땡겨왔네.
맞아.
어쨌든 여기로 쭉 가야 돼.
응.
가기는 이 반대로, 이 바다 반대로.
아, 아까 초원 사진관 쪽 방향으로 가면 되죠.
예, 예.
이쪽으로 쭉 내려.
바다 쪽은 안 봐도 돼?
아, 바다 보고 갈까 그러면?
바다 보고.
그래.
네. 그거는
와, 이거 진짜 탱크. 진짜로 썼던 탱크.
여기 몇 개 있네 이런 게?
응, 그러게.
이게
이거 바다에도 들어간답니다. 여기 해병 출신.
지금 이것도 바다 들어가는 그런 거 아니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거?
진짜?
진짠지.
확인이 필요한 사람.
맞아요. 수륙 양용 장갑차래요.
우와. 우와, 비행기도 있어.
공군.
뭔데?
그게 탄산수더라고. 물이 아니야.
여기 총무, 여기 개별권 1인당 1,000원.
최총무님? 여기 이건 뭐지?
네, 네.
찍으셨나요?
가보자고요.
이것이 포병의 원조.
홍보영상관. 마치 영화관 같이 되어 있어요.
내가 여기 영화관 빌렸으니까 빨리 앉아.
어이없어. 인배관람. 관람객. 멋있다.
6.25 전쟁 유물 전시관이래.
오. 여기서 자는 곳. 근데 이거 키 큰 사람은 발 삐져나오겠다. 우와.
VR 체험하러 왔습니다.
<laughs> 허우적, 허우적.
와라.
공부 중.
잡기 버튼?
그래도 동작이 진수보다 커.
난 최고의 닌자.
이 시대 최고의 닌자.
표창을 잡으세요, 형님. 형님 다음부터는 게임 하지 마세요. 저희 게임 못하네요.
이 정도면 죽었어, 진짜.
네, 이 정도면 죽었다, 죽었다.
방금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거 근데 좀 추하다 이라고 했는데.
형님 추하대요.
추하대. <laughs> 이 모습 보고 이거 좀 추하다.
그러면 여기 바다.
눈이 잘 안 떠져. 자, 이제 다음 코스는요?
지금 저희가 한 여기 이성당 요쯤 왔는데 제가 그 카페를 찍었을 때 한 여기 언저리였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 쪽으로 <laughs> 갔다가 신흥동 일본식 가옥을 갔다가 그 다음에 동국사 가는 코스로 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녁도 먹어야죠.
네? 벌써요?
<laughs> 아니, 이따가. 아, 우리 무슨 철길인가 거기도 갈 거잖아.
그거는 여기 좀 멀리 가야 돼요.
아, 근데 여긴 차 타고 가는 데 같은데?
맞아요. 그래서 아까 차 타고 저거 막걸리 사서 일로 가면 되지 않을까요?
그치? 아, 사서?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좋아. 그럼 거리는 내 찍어봐야 알 것 같아.
이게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다들 물음표 물음표 하면서 지금 말하고 있어요.
확실하게 끝나지 않아, 말이.
예.
그럴 것 같아.
아, 그냥 대충 어떻게 흘러.
멀 것 같아. 아.
이렇게.
<laughs> 근데 여기 있다.
언니 카드로 하지.
우와. 보현아, 왜 여기 있어?
응?
여기. <laughs> 귀엽다, 이거. 얼마야, 이거?
4,900원.
우와.
아, 왠지 여기 카페 있어요.
여기 느낌이 좋아. 우와, 여기 뭐야? 카페야? 소품샵 아니야? 일본식 가옥. 와, 나무가 이쁘다. 들어오세요. 와. 깜짝 놀랐어. 쓰러져 있는 줄 알았더니 너 진짜 잘 잔다. 나비야.
기절한 듯이죠?
기절한 뜻이죠? 눈도 안. 어머, 얘 진짜 잘 잔다. <laughs> 오, 귀여워. 바로 옆에 말랭이 마을이 여기 있어요.
주막같이 되어 있어.
진짜? 우와, 잘했다, 여기. 잘 해놨는데?
볼거리가 좀 많습니다.
응. 허, 체험은 패스. 15,000원 패스. 눈으로만 구경. 자, 이제 여기 한식 디저트 카페로 가볼게요. 조선 카페.
호동이랑 같이 있는데?
같이 하나 봐.
아, 여기 앉아서 더워지야.
와, 여기 이쁘다. 마당도 이쁜데?
응.
근데 2층도 있긴 있대.
2층? 2층 일단 한번 올라가 볼까?
좋아요.
아니면 이렇게 앉아도 되고.
이쁘다, 여기 공간이. 오, 여기 너무 좋다, 2층. 여기 거울도 있고, 거리도 있고. 여기 상당히 괜찮네.
아, 뭐야, 나오나?
드립커피로 먹어볼까, 나는?
어, 하나는 드리블 해볼까?
아, 하나는 드립으로요. 네. 한 권씩만 가져가서 볼 수 있고.
여기 새 책이 있대요.
아, 살 수 있는 거? 아, 이거 보고 읽어보고 괜찮으면 새 책을 여기서 살 수 있어요. 내용이 담겨 있어요. 디지털 디톡스. 핸드폰을 보지 않고 책을 보고 지도를 보는 이 멋진 광경. 남편은 <laughs> 싸움의 기술? 싸움의 기술을 골라왔어요.
싸움은 사랑 이야기다.
아, 사랑하고 계신군요.
<laughs>
생활이야, 생활.
드립커피랑 아메리카노 잔이 다르고 이거는 홍차. 커피를 마시고 이거 각자 각을 한 번씩 하고 이동을 해볼게요.
양이.
천연 제로 웨이스트.
소품샵이야?
환경.
구경해보자.
양이가 3마리나 있어.
진짜? 우와, 자고 있네. 귀엽다. 뭐 하지 말래? 잘 자. 여미랑이라는 게스트하우스인데 여기 안에 한번 구경을 했다가 갈게요. 동국사 가는 길에 잠깐 들린 곳.
오,
우와!
진짜 키우네. 이거 키우기 어려운데.
우와. 얘네 키우기 어려워?
아니, 여긴 겨울에 이게 얼잖아. 근데 수심이 낮잖아.
아.
어떻게 할까? 어떻게 좀.
<laughs>
되는 거 아니에요?
핸드폰 없으니까 이정표 찾아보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그니까.
네.
원래 핸드폰만 봤는데.
세상을 넓게 보라는 의미.
진짜 오늘 멀리 제일 많이 보는 거 같아.
드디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laughs> 뭘 감사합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laughs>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할 줄 아는 남편.
오.
아주 그냥.
무료? 무료 관람입니다. 뜨르르르뜨. 동국사예요? 거의 관광지 느낌. 그리고 여기 안에 카페가 있어. 동국사 안에는 카페가 있어요. 응.
그러네?
와, 멋있다. 여기도 이제 입장 1,000원.
이게 어떻게든 이렇게도 되긴 오긴 오네.
가려던 카페를 지나가다가 발견했어요. 신민회.
안에라도 한 번만 들어가보면 안 될까요?
보고 싶어? 그래? 원래 가려던 카페.
오, 우와, 고양이.
와, 여기도 고양이 있어? 귀엽다. 귀여워. 이쪽도 봅니다. 이번 코스는 철길마을, 경안철길.
경안철길.
길마을.
거의 정체되면서 걸어가야 됩니다. 아, 이거 추억이다, 이거.
이거 껌 같은 거잖아.
단짝. 이거 맛있는데.
1,000원에 이거 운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연인운 이거 있고 옆에는 띠별 운세.
띠별 운세 보는 거 어때?
양띠랑 원숭이띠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라라라따.
아, 됐다.
짜잔.
나왔다.
짜잔.
짜잔.
상당히네.
아, 이게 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 건가?
아, 그럼 월을 봐야겠네.
10월이죠? 귀인이 나를 도우니 생활이 태평을 찾는도다.
초성 비교
재물이 풍만한 가운데 사업을 펼치니 하는 일마다 거두어들이게 되고 성공을 맛보게 되리라.
9월인데 아마
뭐 좋은데?
오.
1월도 봐봐.
예?
잠깐만요. 이거는 양에서 뽑은 거고 원숭이에서 뽑았는데 두 개 내용 지금 똑같고요.
이렇게 오고.
사기당한 느낌이고요.
야.
완전 동일한
아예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다 똑같아.
종이야.
아, 뭐야. 아, 이러면 안 되지. 어이없어.
예, 참, 장사하네.
이거 장사, 이거 금지.
강아지 둘이 무게 합산 130에서 140면 평생 연분이에요.
나오는 거야? 한번 둘이 앉아봐.
<laughs> 우리 천생연분 될 수 있어. 진짜야.
일단 그러면 여자들이 안 하는 남자 둘이 일단 앉아보자. 한번 앉아보고.
그래, 둘이 앉아봐.
뭐야, 이거 말이 돼, 근데?
아, 뭐야. 다리 올려. 1인당 5,000원이랍니다. 이 포토존 사진 찍을게요.
살길마을.
여기서 이제 다 구경.
구독과 좋아요 남발.
사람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시각 현재 4시. 이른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그곳은 생선구이집. 딱 찍은 곳. 국제반점. 일단 우리 먹었으니까 그냥 눈으로만 구경.
고광열입니다. 이제 가게 주인데?
탈락. <laughs>
저 고니 부탁으로 왔습니다.
아,
얼굴 고광열.
네?
예. 여기입니다. <laughs>
<laughs> 얼굴 구광열 말넘심.
며느라가
며느라가 어디 감히 아주버님한테
어디 감히 아주버님한테 말을 함부로 시작을 스타트를 어디서 며느라가 스타트를 걸어
건방을 너무 떠네. 건방을 너무 떨어.
고광열입니다.
마지막에.
근데 우리 이쪽 방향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그래? 아.
주눅 들지 않는 이게 인력 생선이래요. 사람들이 많이 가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른 저녁이라 사람이 없습니다. 생선 스멜.
우리는 모듬이랑 박대구이.
오, 참 반찬 나와요.
박대 이게 모듬.
갈치랑 조기인가요?
네.
와우.
이렇게 떼주고, 예.
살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제 여기서 살 한번 갈게요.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여기 살만 싹 해서 먹어주면 돼요. 예, 말린 생선인가요, 혹시?
그런 거 같지 않아?
반건조 생선이네.
오셨어요?
그냥 근데 앞으로는 안 갈 것 같아.
예, 먹을만한데 한 번 딱 먹을만합니다.
한번.
예.
나 다음에 오면 나는 뭇국 먹을래. 소고기 뭇국.
아니로?
물론 다 잘 먹긴 했지만 건강한 맛이었다.
난 이런
여기에 빙수 4,500원이라서 고민하는데 가볼래?
1인 1메뉴라고 안 적혀있긴 해요.
가, 그럼 두 개 먹어보자. 응.
원래 니카 감독님의 이거잖아, 여자들 이거.
입 가리고 찍기.
여자들이 이렇게 찍.
옛날 빙수 진짜 이거 추억의 빙수다 이거.
얼음 빙수 완전.
얼음 빙수.
자, 이거 제 옛날 집에서 해먹던 그 맛의 빙수입니다. 기대 없이 먹어야 함. 시원한 맛.
입가심용으로는 좋으니까.
응?
이게 디지털 디톡스 하니까요, 그냥 추측이 난무합니다. 대화에서 검색을 못하니까, 네, 루머 생성이고,
그러니까 루머만 생성되고
우리끼리 루머 생성.
예, 그냥 추측이에요, 다 추측.
누가 우리 얘기 들으면 걔가 그랬대.
예, 예,
디지털 디톡스의 좀 부작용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잘못된 정보에 이런
예, 검색을 못하니까요. <laughs> 카더라 뉴스.
예,
<laughs>
진짜 까다로워.
그런 카더라 뉴스, 오남용되는 루머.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딱 집 가기 전에 살려고 왔는데 여기 다 털렸어. 이제 여기 한 가지밖에 없어.
여기 편의점을 그럼 한번 가볼까요?
편의점?
예.
그래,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요거 여기서 하나만 사, 이거?
이거 하나 사고, 두 개 살까? 그럼 혹시 모르니까?
두 개 사, 두 개.
아니면 근처에 편의점 있나요?
그래서 하나 개탄 쌀 막걸리, 군산 우리생 쌀 막걸리. 쌀 12.353%. 이로써 군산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뒤풀이는 집에 가서 하도록 하실게요. 이제 기절해서 자고 운전 중인데 나도 너무 쉬고 조용한 적막 속으로 이렇게 가고 있어서 피곤한 한 사람입니다.
핸드폰이 좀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경우도 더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걸 좀 보완해볼 수 있던, 좀 치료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좋았습니다. 군산에서 온 막걸리 1,000원이었나 이거?
1,000원.
1,000원 막걸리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도파민.
또 질질 흘러.
<laughs> 디지털 디톡스 종료!
종료!
<laughs>